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알로하정원입니다. 선생님들 평안하게 잘 계시죠? 벌써 개나리가 피는 3월달이 왔는데요. 꽃 구경 잘 하시고요. 건강하게 좋은 시간 많이들 보내시고요. 제가 아는 선생님이 그 나이가 60대인데 아침에 일어나기만 하면 온 데가 다 아프대요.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종아리도 아프고 온 이렇게 삭신이 쑤신다고 하죠. 여기저기 막 쑤신다고 하는데 제가 조금 놀랬거든요. 근데 그렇게 아픈데 어떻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저렇게 아프다고 이렇게 세월을 보내고 있을까 해서 제가 하는 방법을 오늘 이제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이제 몸에 전신에 바를 수 있는 통증 바디 스프레이, 통증 로션, 통증 마사지 오일을 함께 만들어 보면서 몸에 스스로 집에서 이렇게 바르고요. 간단하게 마사지를 함으로써 몸에 있는 전신의 통증을 예방함과 동시에 피로 회복을 시켜주고요. 그리고 기분 전환도 되고 통증 여기저기 삭신 쑤시던 것을 싹 없애주는 그런 간단하고 긍정적인 그런 이제 아로마 오일을 이용한 통증 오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통 50대가 넘으면 여기저기 쑤신다고 하는데요. 몸에 통증이 있다는 거는 통증은 몸에 염증이 있다는 거고요. 염증은 몸에 순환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뜻하잖아요. 그리고 그 아픈 곳은 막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혈이 막히면 온 데가 아프게 되고요. 내 몸에 통증이 느낄 때는 막힌 곳을 뚫어 달라는 그런 사인이 되거든요. 그 몸에 신호가 왔을 때 그 신호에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몸의 관리를 잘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픈 것은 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서 고쳐가면서 수리해가면서 그렇게 건강하게 살아가는 방법을 아는 것도 굉장히 필요한 것 같아요. 이제는 100세 시대입니다. 100세까지 정말 팔팔하게 건강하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생활에 여러 가지 지혜들이 있는데요. 100세까지 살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다면은 손쉬운 방법을 오늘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지금 여기저기 아픈 곳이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찌뿌둥 하거나 할 때 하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저기 쑤시고 할 때 신나는 음악을 틀고 거울을 보면서 춤을 추거든요.
그래서 그 음악을 한 3개 정도 듣게 되면 거의 10분 정도가 되는데 10분 동안 정말 그 미친 듯이 춤을 춰요. 춤을 추다 보면 기분이 이렇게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기분도 좋아지고 땀이 나요. 신나게 이렇게 신나게 추다 보면, 제 영상 보면 춤추는 영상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제가 춤을 추는 거는 운동을 위해서 춤을 추고 있거든요. 그래서 신나게 10분 정도 추면 땀이 이렇게 나면서 막힌 곳이 이렇게 뚫리는 것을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신나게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는 거를 한번 권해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제가 하는 거는 잠들기 전에 스트레칭을 꼭 해요. 선생님들 여러 가지 스트레칭 방법이 있는데 본인에게 맞는 한 5가지 정도 이 스트레칭, 잠들기 전에 여러 가지 스트레칭 있잖아요. 그것을 꼭 하고 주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 제가 함께 만들어 볼 통증 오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피부를 공부를 하면서 꾸준히 아로마들을 접하면서 집에서 바디, 몸에 전신에 통증이 있거나 붓거나 찌뿌둥 할 때 아로마 에센셜 오일을 전신에 이렇게 도포를 하는데요. 아주 손쉬운 방법이고요. 간단하게 통증을 물리칠 수 있는 방법들이거든요. 아로마 오일은 성경책에도 나올 만큼 인체에 정말 중요하고 필요한 오일이 되겠고요. 사람 몸보다 훨씬 더 에너지가 높은 것이 아로마 에센셜 오일이거든요. 보통 사람의 주파수는 80에서 90Hz 정도밖에 안 되는데 에센셜 오일 같은 경우는 보통 100 이상이 넘거든요. 100에서 200, 300까지 가는데요. 에센셜 오일 중에 가장 주파수가 높은 게 장미 오일이라고 하거든요. 그만큼 사람보다 에너지가 높기 때문에 생활에서 피로하거나 통증을 느낄 때 이런 에센셜 오일의 도움을 받게 되면 피로회복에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이제 우리가 100세까지 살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100세 시대에 꼭 필요한 통증 마사지 오일을 전신에 도포할 수 있는 마사지 오일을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로마 오일은 기본적으로 살균과 소독, 에너지 재충전과 기분 전환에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 에센셜 오일 가지고 통증 바디 스프레이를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컵에 물이나 식염수를 준비하고요.
유칼립투스는요, 어깨 결림, 신경통, 류마티스 관절염, 타박상, 위장경련, 방광염, 전신염증에 아주 좋은 오일이 유칼립투스 오일이거든요. 폐나 기관지에도 굉장히 좋은 집안에 꼭 있어야 될 가정 상비약이 또 유칼립투스 오일이 되거든요. 이 오일을 넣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페퍼민트 오일인데요. 페퍼민트는 어깨 결림, 관절염, 다리의 피로 회복, 타박상, 염좌, 피로 회복에 아주 좋은 오일이고요. 근육통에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요. 몸이 많이 아프고 부종이 있다면 페퍼민트 오일을 더 많이 넣어도 되고요. 로즈힙 오일인데요. 장미 향이 나거든요. 그래서 로즈힙이라고 불렀는지는 모르겠지만 피부 상처 치유, 항염증, 피부 노화 예방에 아주 좋은 오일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님 오일인데요. 님 오일은 인도의 가정 상비약이라고 할 정도로 피부에 있는 기생충들, 항기생충 작용으로 전신에 꼭 필요한 오일이 님 오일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오일이 님 오일이거든요. 이렇게 간단하게 통증 바디 스프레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이소에서 산 공병 이것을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흔들어서 바디에 이렇게 뿌려주시면 되거든요. 사용하실 때 얼굴을 제외한 어깨부터 해서 몸 전체를 하시면 되고요. 얼굴엔 좀 따가울 수 있기 때문에 얼굴 제외하고 몸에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뿌려서 아픈 곳에 이렇게 해서 문질러 주시면은요, 에센셜 오일이 이렇게 스며들면서 통증이 굉장히 개운하게 시원하면서 통증이 가라앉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통증 바디 스프레이 집에서 만들어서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통증 마사지 로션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이소에 가면 이런 공병이 있잖아요. 이 공병에 집에 쓰다 남은 로션 같은 거를 여기다가 로션을 조금 집어넣으세요. 로션을 준비한 다음에요, 이 네 가지 오일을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유칼립투스, 페퍼민트, 로즈힙 오일, 마지막으로 님 오일. 통증 로션이 다 만들어졌고요. 바디 로션으로 사용하면 되거든요.
손에 이렇게 향기 맡아보면 통증에 효과 좋은 그런 약냄새 비슷하게 나거든요. 그래서 이걸 발라서 어깨 이렇게 뭉친 데 있잖아요. 어깨, 무릎, 몸 전체 이렇게 발라주시면요, 파스 바른 것처럼 굉장히 시원하고요. 한 몇 분 지나고 나서는 몸이 굉장히 개운하거든요. 이렇게 통증 로션을 가지고 몸 전체에 마사지 해주시면 굉장히 피로가 굉장히 좋고요. 잠들기 전에 하셔도 굉장히 좋거든요. 팔에도 이렇게 바디로션으로 사용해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몸이 찌뿌둥하고 아플 때 통증 로션을 사용해서 발라주시면 되고요. 만들기도 굉장히 쉽고 간단하거든요. 집에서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증 마사지 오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베이스로 저는 오늘 코코넛 오일을 준비했는데요. 코코넛 오일이 없으면 올리브 오일 사용해도 됩니다. 코코넛 오일을 넣고요. 유칼립투스 오일, 페퍼민트, 로즈힙 오일, 마지막으로 님 오일. 자, 이렇게 통증 마사지 오일이 다 완성이 되었고요. 이런 공병에 마사지 오일을 넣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선생님들 여기저기 삭신이 쑤시고 너무너무 아플 때 통증 바디 스프레이, 통증 로션, 통증 오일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서요. 정말 아프고 쑤실 때 발라주시면 좋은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 스프레이를 먼저 몸에 전신에 아픈 곳에 전신에 하시면 좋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관절염, 무릎이 아프다 할 때 무릎만 바르지 마시고요. 전신에 이거를 전체적으로 다 발라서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몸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한 부분이 신호가 오지만 몸 전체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를 도포하시는 게 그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통증 스프레이를 먼저 이렇게 전체적으로 샤워하고 나서 통증 스프레이를 이렇게 바르시고요. 그 다음에 통증 로션을 이렇게 발라서요. 마사지를 해주세요. 이렇게 마사지는 장내 미생물들도 좋아할 만큼 굉장히 마사지는 우리 몸이 원하고 있거든요. 뇌가 좋아하는 것이 마사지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나이가 들수록 마사지를 자주 하셔야 돼요. 그리고 로션을 이렇게 발랐잖아요. 그리고 그 위에 오일을 사용해도 되고요. 단독으로 이 오일만 사용하셔도 되고요. 샤워하고 나서 저는 통증 마사지 오일을 항상 제가 만들어서 수시로 이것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나이가 한 50 이상 넘게 되면 여기저기 순환이 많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정 상비약으로 마사지 오일을 스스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정말 excellent한 방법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오랫동안 사용했던 방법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별로 이렇게 아픈 곳이 통증이나 이런 곳이 없거든요. 그래서 에센셜 오일의 도움을 많이 받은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삭신이 쑤신다면 꼭 선생님들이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샤워하고 나서요, 몸 전체에 도포를 하고요. 이렇게 주물르기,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세요. 마사지 해주면은 시원하게 몸 전체가 싹 풀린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나이가 들수록 해주시고요. 가족끼리 오일을 발라서 마사지 해주시면 더 좋고요. 등 전체에 발라서 등 전체 이렇게 러빙 하면서 풀어주시면 굉장히 좋고요. 무릎이 아프시면 무릎에도 이렇게 발라서 해주시고요. 회사나 또는 하루 종일 바깥에서 일했다면 쫑아리도 많이 뭉치잖아요. 발도 그렇고 발 마사지 하실 때 이 오일을 그냥 사용하시면은 피로 회복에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통증 마사지 오일에 제가 오늘 이 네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 네 가지가 없다면 꼭 필요하게 통증에 좋은 것이 유칼립투스하고 페퍼민트 오일이거든요. 다른 것이 없다면 이 두 가지만이라도 꼭 집에 있는 올리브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에 이 두 가지를 넣어서 전신에 마사지를 하시면은 그것으로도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유칼립투스는 30ml에 한 4,000원대고요. 페퍼민트도 30ml에 한 6,000원인가? 거의 한 10,000원 정도에 이 두 개를 사용해서 전신에 통증 마사지 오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제가 아는 지인이 아침에 일어나기만 하면 정말 너무 아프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어야 되겠다, 통증 마사지 오일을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선생님들, 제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들이 연세가 조금 계시더라고요. 40대 이상 선생님들이 많이 보시던데요. 통증 마사지 오일을 만들어서 집에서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집 가정상비약 통증 마사지 오일, 통증 마사지 로션, 통증 스프레이 이렇게 오늘 만들어 봤는데요. 선생님들이 이제는 100세까지 건강하게 사는 시대잖아요. 그래서 손쉽게 집에서 이렇게 활용해 보셨으면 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